한 주간의 간추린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경수 목사가 담임하는 약속의 교회에서는 지난달 십삼 일에서 십구 일까지의 일정으로 담임 목사를 포함해 총 여덟 명이 쿠바 마탄사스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쿠바는 천구백오십구 년 카스트로가 정권 장악 이후 공산화됐으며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의 붕괴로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되자 경제가 더욱 악화됐습니다. 쿠바 농지의 사분의 일에서는 사탕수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교회 선교팀은 청년과 장년이 연합해 이번 선교 일정에 올랐으며 Spanish를 직접 배워 찬양하고 대화하는 훈련의 어려운 과정을 잘 이겨냈습니다. 마탄사스 장로교회의 페인트 칠부터 음식 대접, 어린이 성경학교 인도, skit 드라마 공연, 공예품 제작 등을 선보이고 가르쳤습니다. 쿠바는 최근 이십 년 만에 세 배가 부흥해 현재 팔십만에서 백만 정도의 성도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은 공공장소에서 전도할 수 없으나 놀라운 성장을 해온 것이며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 성장이 빠른 나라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김경수 목사는 쿠바를 위한 기도와 재정적 후원이 아직도 절실함을 강조했습니다. 씨비엠씨 시카고 기독실업인회는 지난 오일 오전 일곱 시 로고스 선교회 채플에서 이천십구 년 신년 예배를 가졌습니다. 씨비엠씨 고문인 박두원 목사는 누가복음 십삼 장 팔 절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말씀을 주제로 지난날의 역경이 씨비엠씨의 비전대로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고자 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시카고 씨비엠씨 유재호 회장, 와이씨비엠씨 김국갑 회장, 일리노이 씨비엠씨 김병수 회장과 중북부 연합 이기환 회장이 자리를 함께했으며 그 외 미주 씨비엠씨 가정사역을 맡은 이광익 회장 등 회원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가정사역팀은 샴버그 소재 하이아 호텔에서 지난 사일과 오일 이틀간 부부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씨비엠씨 다음 기도 모임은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레이크뷰 한인 장로교회이며 일월 삼십일일에서 이월 이일까지 라스베가스에서 리더십 스쿨이 개최된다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이해실 사모의 저서 어 성경이 읽어지네가 시카고에서도 여러 차례의 강의를 통해 교계에 많이 알려진 가운데 지난 이천십육 년 제이 기 전문 강사 스쿨에서 육 개월간의 훈련을 통해 전문 강사가 된 유명숙 강사는 지난 이 년간 일곱 차례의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신구약 약 십이 주간의 강의를 마친 후에 강사의 추천으로 전문 강사 스쿨에 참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약반은 일월 십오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며 신약반은 일월 십칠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에서 정오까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 성경을 더욱 쉽게 이해하고 구약과 신약의 맥을 잡길 원하는 이들에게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될 것이라고 유명숙 강사는 강조했습니다. 어 성경에 읽어지네 성경반은 천삼백일 사우스 울프로드 프로스펙트 하이츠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교계 소식이었습니다.